아이고, 난리 나는데. 자, 여기 차를 걸고요. 일단은 원앙으로 한번 더 볼게요. 귀마 위주로 기억을 하니까. 네. 자, 우원앙 또 차려볼게요. 아, 근데 면상은 아니고 정형포진을 두시면 감사합니다 하고 둬야겠죠? 아, 예. 일단 우원앙 두고, 이거는 슈형이 두는 그런, 슈이비닝 사범님이 두시는 그런 스타일이네요. 자, 일단 마가 나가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일단 궁을 내리고, 아, 포도 넘기고요. 일단 이렇게 안궁에서 두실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박영환 사범님하고 뒀던, 어제 영환이 형 채널에 올라왔더라고요. 뒀던 거랑 지금 비슷하거든요. 여기서 일단 이렇게 두고, 이상이 만약에 안 이쪽 오른쪽에 있는 기물 안 나오면 난리 나요. 아이고, 난리 나는데. 자, 여기 차를 걸고요. 이쪽에 죽었어요, 기물이. 이렇게 차 이제 시움을 당할 수 있다는 걸 항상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 마포대가 뭐 불가피하고요. 아, 차포대죠. 그러면 저는 여기를 일단 줄 필요가 없죠. 이렇게 안궁을 하고, 여기는 어차피 무조건 잡으니까. 그래서 이제 살궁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차포대는 이루어지니까 그 이후에 어떻게 잘 둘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포가 넘어왔는데 여기를 양득을 하겠다. 좋아요. 이거를 잡고 이렇게 두면은 착, 이걸, 아, 이렇게 두실 줄 알았더니 다 변으로 바꿔버렸네요. 자, 그러면 더 좋은 수가 없을까요? 한번 치고 간다, 간다. 좋아요. 일단 어차피 이건 기포 정도밖에 안 할 것 같으니까 일단 이렇게 두고요. 네, 기포하고 상이 나오는 거는 지금 제약이 있죠. 이쪽 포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일단 이렇게 보면서 면포 하실 것 같아요.
차가 한번 이렇게 나가볼까요? 나가고 나중에 이쪽 포로 여기 살을 잡는 뒷맛이 있을 수 있다. 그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나가고요. 이쪽 상이 못 나오니까 좋은 자리, 이쪽 자리 들어서서 언제든 들어갈 수 있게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다시 들어서겠습니다. 나중에 포로 여기 귀포 때리는 수도 있어요. 귀마를 때리고 장군 쳐서 대를 하는 수도 있는데 상대분이 그 수는 이제 읽으신 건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두셨네요. 자, 일단 상위 변으로 나가고 오른쪽에서 좀 싸움을 시켜볼게요. 왼쪽에서는 이제 나올 가능성이 없으니까 상위. 자, 요거는 이제 잡고 이렇게 올려주고 여기서 이제 대차만 하면 좀 필승이 될 것 같습니다. 초반에 제가 쉽게 좀 기물을 이득을 얻었기 때문에. 자, 그리고 하포를 이쪽으로 넘기는 수도 가능할 것 같네요. 이쪽에서 제가 여기 뭐 여러 군데를 잡고 있으니까. 자, 이걸 올라오겠다. 이거는 좀 안 되는 수 같고, 포를 넘긴다. 포를 한번 넘겨볼게요. 말해달라고? 아, 그러면 일단은 여기를 때릴 수 있, 아, 여기는 이렇게 두면 이 포가 넘어간다. 아, 좋아요. 지금은 이걸 때린다. 자, 이걸 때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마가 나와요? 이건 잡고, 이러면 제가, 아, 차가 일단 먼저 가는 게 선수가 될 것 같아요. 아, 플란치님 어서오세요. 자, 아, 이거는 뭐 이렇게 잡고 포가 넘어간다. 자, 이수가 또 선수가 되죠. 아, 면상은 뭐 제 영상을 다 찾아보세요. 면상이라고 유튜브에 쳐보시면 면상 장르 뭐 저뿐만 아니라 워낙 많은 분들이 올리시기 때문에 그거 보고 따라 두시면 돼요. 면상은 그건 진짜 쉽게 잡을 수 있는 포진입니다.
자, 궁이 이쪽으로 안궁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쪽 왼쪽에 다 양차가 있어서 이 양차 합세 작전에 지금 굉장히 노출이 심하게 돼 있죠. 그리고 차가 지금 좁은데 세 군데 이 자리에 있는데 양쪽 두 자리는 제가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후에 이쪽 차가 좀 위험해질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이게 만약에 넓은 데로 올라오면 또 장군의 외통이 나오니까 이분한테는 사면초가가 되고 대국은 아마 끝날 것 같습니다. 차대를 못하죠. 차대를 이쪽으로 하면은 제가 이렇게 묶었을 때 올라와서 지키는 한 수가 있네요. 그러면 기물이 묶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뿌리를 그냥 뭐 다른 기물로 상을 잡아버리면은 이쪽 뒤에 포가 그냥 죽게 돼요. 그리고 이 포도 지금 제가 이 살을 올렸을 때 이 중앙으로 막아나가면 또 아무것도 없고 좋아요. 이거 이렇게 둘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상이 나와서 지키고요. 아, 차가 이 자리로 가겠다. 그러면 저도 이렇게 빠질 수 있어요. 지금 포가 지금 못 움직이죠? 포로 말을 때리고 장군을 치겠다, 이런 뜻입니다. 자, 제가 뭐 저든 뭐 누구든 이제 상대방이 한 수를 두면 무슨 의미가 있고 노림수가 있는지 항상 지켜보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장군 치고, 옆으로 넘으면 차가, 이쪽 차가 여기 붙는 수가 있어갖고 일부러 안 뒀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한번 더 볼게요. 장군을 먼저 치고, 그 다음에 요 하포. 자, 일단 이렇게 또 다시 갈 수가 있겠네요. 포가 옆으로 넘어서 어디다 써먹죠? 자, 장군을 치고 또 장군을 치면은 포로 막으려나요? 이거는 뭐 어떤 걸로 막, 아, 사로 잡는다. 포로 막으면은 차가 다시 빠져야 되기 때문에 굳이 여기다 이렇게 둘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이 선으로 간다. 때리고 포로 사를 때린다. 그럼 사로 먹는다. 이 선으로 간다. 차가 들어선다. 이게 좀 수비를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네, 대차. 자, 이 포로 여기 4 때리는 수도 있는데 그거는 크게 뭐 무서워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대차를 하고 잡을 수 있죠. 일단은 이렇게 해서 넘겨놓고, 아니면 그냥 막아 나갈 걸 그랬다. 막아 나가서 이제 포로 맞 때리면 이제 일이 모든 게 끝난 것 같아요. 궁을 그냥 틀어도 되고. 자, 포로 말을 때리겠습니다. 자, 포로 말을 때리고 포가 만약에 마가 피한다 그러면 차가 올라와서 포를 달라고 할 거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